신장 결석을 제거하는 비법.
신장 결석이 있거나 과거에 신장 결석이 생긴 적이 있다면 어떤 음식 섭취를 중단해야 하는지 이제부터 알아보자. 좋은 식습관은 신장 결석의 형성을 예방하는 데 필수다.
신장 결석이 생기기 쉬운 체질의 사람은 더더욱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음식을 피하거나 주의해서 섭취해야 할 것이다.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되는 음식은 다음과 같다.
유제품 신장 결석 환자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요구르트나 치즈를 섭취하면 소변을 통한 칼슘 배출이 잦아져서 신장결석 및 체내 폐기물 제거를 더욱 어렵게 만든다.
소금, 소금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체액 저류와 신장 결석 형성을 촉진한다.
몸에서 과도한 나트륨을 모두 제거할 수 없으니 결국 비뇨기계에 저장하게 된다. 카페인 카페인이 든 커피는 신장을 더 일하게 해서 신장 결석이 생길 확률을 증가하게 한다.
탄산음료, 이런 음료 대신에 물에 냉동베리나 오렌지, 레몬 조각, 석류즙을 첨가해 마시는 게 좋다.
정어리 푸린은 향을 증가시키는 유기화합물의 일종이다.
신장 결석에 걸릴 위험이 높은 사람은 푸린이 많이 든 음식을 피하는 게 좋다.
우리 몸의 아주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신장, 즉 콩팥에 생기는 질환 중에 신장결석이 있습니다. 다른 신장결석 증상과 함께 소변에서 냄새가 심하게 나면 의사에게 상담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
열이 났다가 오한이 드는 증상이 다른 신장 결석 증상과 함께 나타나면 위험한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병원을 찾아야 한다.
구역질 또는 구토.
이외에도 구토, 복부팽만, 혈뇨, 빈뇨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요로결석을 예방할 수 있으니
따라서 치료 후에도 요로 결석의 재발을 막기 위하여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일. 일. 물을 많이 마셔야 합니다.
이. 짜게 먹지 말아야 합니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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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보다는 과일이나 야채를 많이 먹어야 합니다.
사. 구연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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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칼슘 섭취는 특별한 경우에 환자를 제외하고 제한할 필요는 없습니다.
육. 수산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피하세요.